자, 그래서 문방구 얘기가 나왔으니까 저는 이 많은 물건들을 문방구에서 사는 게 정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어떤 낭패를 봤냐면 이제 인터넷에서 싸다고 공책을 이제 막 샀거든요.
네.
근데 인터넷은 아무래도 최소 배송 양이 있잖아요.
양. 주문량.
주문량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사야 배송비가 안 붙어.
음.
그러다 보니까 뭐 10권은 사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샀는데 집에 막상 와보니까 너무 얇은 공책이거나, 그러니까 절대 싼 게 아니었던 거죠.
아. 음.
그게 싼 줄 알고 샀는데 싼 게 아니라 그냥 얇아서 싼 거였다.
음.
근데 얇아서 싸거나 아니면은 그 종이의 재질이 별로 좀 좋지 못해서, 근데 저 같은 문구 덕후는 종이의 <laughs> 재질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음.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래서 좀 실망을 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그걸 몰랐는데 넓은 칸, 좁은 칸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아, 맞아요. 이게 학년에 따라 나뉩니다. 넓은 칸과 좁은 칸.
저는 몰랐어요, 그거를.
네. 아, 네.
그래서 사실 1, 2학년 때는 그 넓은 칸 알림장이 필요한데 좁은 칸 알림장이 온다거나 그런 낭패를 좀 본 적이 있고요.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2월 달에 미리 좀 공책들을 샀더니 저는 이제 6칸 국어 공책을 사놨거든요.
음.
근데 이제 학교에서는 10칸이면서 눈금이 가운데 이렇게 딱 그려져 있는 그런 공책을 사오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미리 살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그래서 저희 집에 6칸 공책, 8칸 공책, 10칸 공책이 다 있고요.
음.
<laughs> 알림장도 좁은 칸, 넓은 칸이 다 있고, 영어도 좁은 칸, 넓은 칸이 다 있어요.
음. <laughs> 네.
이 문방구의 존재를 너무 뒤늦게 알아가지고 이런 거를 이제 나중에 둘째부터 좀 문방구를 좀 이용을 하게 돼서 그런 게 좀 미리 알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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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이런 시행착오 아마 한 번쯤은 다 하셨을 거예요.
아, 그래요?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있어요. 그 선생님이 나중에 이렇게 좁은 칸을 요구하실지 모르고 넓은 칸을 너무 많이 사 놓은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지금 쓸 수가 없어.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넘겨야 되는 이제 그런 게 됩니다.
맞아. 맞아. 아, 저한테 넘기시죠?
네. 네, 이거 넘겨야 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이게 저는 이제 10권 드리를, 그리고 다이소 가니까, 이 다이소는 대부분 가까이에 있잖아요.
음.
근데 다이소는 10권씩 묶어서 팔더라고요.
맞아요.
보니까 정책적으로 소매상과의 경쟁 구도가 되지 않도록 다이소가 이제 배려하는 정책이 있어서, 예, 10권씩 묶어서 팔고 한두 권씩은 안 팔더라고요.
음. 와. <gasps> 그렇군요. 아. 역시 디테일 양선생.
그런 정책까지.
그러게.
네.
그래서 이제 문방구를 많이 애용을 하셔라.
그렇군요. 음.
그러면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문양, 공책의 어떤 재질, 그리고 저는 스프링을 굉장히 선호하는 어떤 부분들도 있거든요.
음. 네.
아시죠?
네. 있죠.
옆에 떡 제본이 아니라 스프링 제본으로 되어 있는 것까지 아주 디테일하게 고르실 수가 있어요.
그쵸. 음. 음.
그래서 새학년 이제 3학년 입학하셔가지고 첫째 주, 둘째 주에 같이 손잡고 가셔서 막 고르고 오시면은 좋지 않을까.
음.
그리고 돈도 별로 안 들잖아요, 또 문방구는.
네. 네. 그쵸. 약간 flex하는 느낌?
<laughs> 거기서 막 다른 것도 사고 싶어도 사라고 해도 그게 별로 돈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음. 네.
하여튼 저는 그 문구류는 백화점이나 막 이마트 같은 대형
음.
<laughs> 이렇게 단어가 생각이 안 나.
<laughs> 마트? 네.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득을 좀 못 봤어가지고 하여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 학교 앞에 문방구가 아직 살아있는 곳들이 있다면 학교 앞 문방구 정말 추천드려요.
맞아요. 예.
그게 인제 학교의 어떤 흐름과 시류를 반영한다고 해야 될까요?
맞아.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같이 가 보시는 거 아이와 함께 네 추천드립니다.
그 학교에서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딱 문방구에 다 들어와 있잖아.
네. 그쵸. 딱 들어와 있죠. 네. <laughs>
그리고 그 책상 밑에 이런 물건들을 넣어놓는 서랍, 뭐라 그러나?
서랍?
이렇게 바구니를 사오라는 학교도 있어요.
<laughs> 바구니. 바구니. 네, 저희 있습니다. 저희입니다.
<laughs> 그 바구니 같은 경우에도 이 바구니가 맞을까?
네.
저 바구니가 맞을까? 다이소 가면 모릅니다. 근데 문방구 가면은 그 학교에 어떤 바구니를 쓰는지 딱 알아요.
네. 평균이 모여 있어요, 거기에. <laughs>
왜냐면은 높은 높이는 안 들어가거든요, 서랍에.
네. 음.
그래서 참 문방구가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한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또 이제는 찌끄러기들밖에 안 남았는데 요런 것도 씁니다.
<laughs> 네.
요런 거.
아. <laughs> 네.
이 너무 작은 거는 좀 필요가 없고요. 적절한 크기를 사시고 여기에 이제 그 끈을 하나 매달아 가지고 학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
음. 네. 책상 지우개가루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모으는 쓰레받기와 빗자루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거 휴지를 여러 의견을 들었는데 이런 휴지는 빨리 닳아져서 별로 좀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고, 롤 휴지를 제일 많이 가져간다고 하고요.
음. 네. 음.
그리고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몇십 매 휴지를 가져와라 이렇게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셔서 그 몇십 매를 찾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음.
왜냐면 집에 있는 물티슈는 대부분 100매 티슈잖아요.
그쵸.
근데 100매가 아니고 60매를 요구하신 적도 있고 80매를 요구하신 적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애매한 <laughs> 개수여서 정말 집 앞에 슈퍼 가가지고 그 개수를 찾느라고 좀 힘들었었어요.
네. 아 매수까지.
<laughs>
우진이는 한 100매 이렇게 해서 보냈더니 나중에 학기 지나서 받았는데 다 말라갖고 왔더라고요.
맞아, 맞아.
거의 안 쓰고 다 말라갖고 왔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네.
거의 안 쓰긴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가끔 그 몇 번 쓸 일 때문에 필요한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는 100매는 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게 꼭 그 뚜껑이 달려있는 제품으로 집에 있는 게 뚜껑이 없는 것들만 있다 하시면 슈퍼 가셔서 뚜껑 있는 것 하나 추가로 사셔가지고 보내셔야 이렇게 마르는 불상사가.
네.
근데 저희 아이는 뚜껑이 있어도 <laughs> 말라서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예, 그 정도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까지 디테일 양 선생이 소개해드리는 초등학교 입학 준비물 소개 시간을 가졌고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이런 제품들을 똑같이 다 사고 전보연필 사고 이런 게 아니라 스밍을 필통을 사라 이런 게 아니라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고 아이들이 쓸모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현명하게 구매하셔서 즐거운 학창 생활들을 만들어가자는 의미에서 이제 소개를 시켜드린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아이 주도성. <laughs>
<laughs> 아, 너무 바로 오, 깜짝 놀랐어요. 한 번도 맞춘 적도 없는데 이렇게 말. <laughs> 네, 선생님은 이 시간 어떠셨나요?
<laughs> 아, 네. 저는 이제 양 선생님의 또 디테일에 다시 한번 감탄하면서, 근데 사실 저는 약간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쁜 거나 막 이런 것들을 챙겨주는 엄마가 아니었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집에 있는 거 이렇게 해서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 아이랑 함께 손을 잡고 문방구에 가서 아이가 쓸 연필, 아이가 쓸 공책 이런 것들을 함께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게, 아이가 그러면 그것에 대한 더 큰 애정을 가지고 한 번 더 만져보고 한 번 더 펼쳐보고 고를 때마다 이게 공부할 때마다 즐거워하면서 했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아이 주동성.
마음.
<laughs> 아이 주도성.
<laughs>
네. 아이 주도성, 네, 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양 선생님 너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휴, 잘했나 모르겠어요.
네.
<laughs>
<laughs> 잘하셨습니다. <laughs>
뭐 오늘 이 시간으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PD님이 이건 더 이상 못 해보겠다 그러면은 못 하고요.
네.
다만 이제 다른 시간으로도 제가 정말 할 말이 많은데 <laughs> 또 만나 뵈면 좋겠다.
무궁무진.
그리고 그때 김은종 선생님 꼭 같이 만나서 <laughs> 같이 해요.
<laughs> 네, 그럼요. 아유, 우리 양 선생님께 배울 수 있다면 김제자 어디든 가겠사옵니다.
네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궁금한 점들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로도 소통하실 수도 있고 또 다음에 다른 코너로 또 만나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오늘 디테일 양선생 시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나나나. <laughs>